자, 이번에 나온 신규 쿠키 트위즐 젤리맛 쿠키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뽑기부터 하고 갈게요. 자, 일단은 이 자판기에서 나오는데, 자, 전기볼 사용해서, 오, 그냥 전광판 그 자체네. 아, 요렇게. 아, 스페셜 카드가 너무, 얘가 나와야 되구나. 와, 이제야 나오네. 자, 요렇게. 이거 완제 하나 뽑기도 힘드네. 여기 나왔다, 완제. 오, 빨리 됐어. 아, 근데 여기서 완제 하나 뽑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차원으로 가보자.
야, 이렇게 나오네요. 오,
<laughs> 내 이번 상대는 너냐?
이렇게 나오네요. 트위즐 젤리맛 쿠키. 자, 일단 자판기 더 넘겨볼게요. 오! 야, 빨리 올라왔다? 아니, 완품 어디서 주는 거야? 자, 일단 넘어가고. 야, 여기 완품 있네. 야, 선 넘은 것 봐. 자, 요렇게 또 하나 일성. 자, 그 다음. 야, 여기까지 왔어. 자, 완품 또 하나 나옵니다. 야, 이성까지는 좀 찍고 싶은데? 야, 이번에는 조각이 좀 올라갔네요? 와, 딱 막혔다, 여기서. 자, 트위즐 젤리 일단 뽑기를 통해서 이성까지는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케이, 요거 이성까지. 자, 이성까지 만들었고요. 삼성은 완품이 좀 두 번 나와야 될 것 같아. 조각하고. 일단 레벨부터 쭉 올리겠습니다. 자, 쭉 레벨 육십 렙까지, 스킬 레벨도 쭉 만렙까지 갑니다. 이렇게 찍고, 일단 스킬 레벨을 보면은, 자, 일단 트위즐 레이저라고 해서 트위즐 젤리맛 쿠키가 개발한 머신 건이 강화되고 힘이 증폭된 머신 건은 강력하고 찌릿찌릿한 레이저 발사 전방에 피해준다고. 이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어마무시하게 강력해 보여요. 스킬 사용 중에는 트위즐 젤리맛 쿠키의 치명타 피해가 증가되며 레이저에 맞은 적에게는 과전류 디버프가 부여된다. 과전류 디버프는 중첩이 불가능한 주기 피해를 주면서 일정 시간 동안 체력 보호막을 무효화한다. 이게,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레이저 공격을 발사하기 전까지 스킬 끊김을 포함한 스킬 시전 방해 효과에 강해진다고 하고, 일단 쿠키한테는 일 회 피해량이 십삼 퍼센트, 그 외에 일 회 피해량은 팔 점 일 퍼센트, 스킬 치명타 피해 증가는 삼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약간 퓨어바일라 저격일 수도 있는데, 그리고 과전류는 칠 초 동안 일 초 동안 이 점 팔 퍼센트 피해, 체력 보호막 무효. 데미지는 되게 약해 보이긴 해도 실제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딱 됐다. 자, 일단은 트위즐 젤리는 사 라제에다가 일 쿨감 써서 시작 쿨타임을 오 초에서 사 초로 맞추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야, 전투력이 십칠만 요렇게 되는데 일단 딜량을 보기 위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자동 전투 끼고 평타 보자. 오, 이런 식으로. 자, 일단 곰사탕 쓰고 써보면, 오, 아, 되게 강력해 보이는 시각적 효과는 진짜 엄청나게 뛰어나네. 자, 이거 쓰고,
이걸로 게임 끝이다.
야, 자, 일단 요것도,
이걸로 게임 끝이다.
야, 잠깐만. 불 끄고 능력 발동하면 눈 아픈 쿠키 일 위라고요? 엄청 반짝반짝 거리긴 해. 스킬 화려한 거는 넘버원이네. 여기서 보는 건 여러분들 깨냐 못 깨냐 그걸 보는 게 아니라 평타랑 스킬 뭐 효과 이런 거 좀 보는 거예요. 제대로 된 거는 이따 뭐 아레나나 친구 대전 통해서 보는 거고, 전광판 쿠키 중에서는 제일 좋아 보이네요, 제가 볼 때.
이걸로 게임 끝이다.
아, 근데 얘가 죽지 않는 거 보면은 어마무시하게 딜이 센 거 같진 않고 그냥 이펙트만 되게 화려한 느낌?
이걸로 게임 끝이다.
자, 딱총 쓰고,
이걸로 게임 끝이다.
야, 딜 봐.
이걸로 게임 끝이다.
음, 약간 보호막 제거용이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진짜 세 보이기만 하는 느낌?
끝이다.
어, 딜이 약하네.
이걸로 게임 끝이다.
자, 일단은 이제 아레나에서 투입돼서 써볼게요. 파르페 대신에 요거 넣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퓨바 이제 보호막을 뚫어주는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은데, 자, 이분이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퓨바 쿨타임에 맞춰서 좀 쓰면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바다의 힘을 게임 끝이다. 바다의 힘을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바다의 힘을 게임
야, 잠깐만. 방금 깬 거 맞지, 보호막?
들어주세요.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바다의 힘을 게임 끝이다.
야, 보호막이 안 생겨.
들어주세요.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최강의 해골이다. 바다의 힘을 이걸로 게임 끝이다.
오, 보호막 안 생기는 거 확인했어. 단순히 보호막을 깨는 게 아니라 보호막도 안 생기게 만드니까 괜찮은 느낌이긴 하네.
바다의 힘을
오호,
바다의 힘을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이거 끝나고 보겠습니다.
바다의 힘을
지금, 지금도 보호막 깼죠?
바다의 힘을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바다의 힘을
야, 뭐야, 딱! 야, 그냥 계속 깨네. 지금도 타이밍 잘 맞게.
가볼까? 내가 바다의 힘을. 없어요. 게임
야, 보호막 계속 깨는데?
내가 앞서가겠다. 바다의 힘을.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바다의 힘을. 바다의 힘을.
오, 타이밍 좋은데? 아, 바유가 깬 거예요? 딜은 이렇게 나와요. 아, 일단 이걸로 해볼게요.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음.
몽땅 부숴버려. 승부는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바다의 힘을.
얘가 시작 쿨 타임을 더 일 초 낮추려면은 쿨 타임이 이십칠 퍼센트 이상이라 해야 돼.
물러설 수 없어요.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바다의 힘을. 이걸로 게임 끝. 물러설 수 없어요.
아, 이런 식으로.
물러설 수 없어요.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쿨을 높이려면 이십칠 퍼센트 이상이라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사 초거든요? 더 줄이려면은 이십칠 점 일로 맞춰야 돼. 저거까지는 약간 너무 무리지 않을까요? 아, 그렇다고 해서 얘 치명타자가 하는 거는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데미지 자체가 낮아요. 제가 볼 때는 아, 이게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물러설 수 없어요.
체력 보호막 깎는 용도로 대난투에서 좀 쓰일 수 있을 것 같긴 해.
물러설 수 없어요. 이걸로 게임 끝이다. 물러설 수 없어요.
자, 보면은 휴바가 스킬 썼는데 보호막이 안 생기잖아요. 이거, 이거 스킬 때문에. 이런 거가 좀 좋지 않을까?
바다의 힘을. 이걸로 게임 물러설 수 없어요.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내가 앞서가겠다.
아, 이건 지고.
물러설 수 없어요. 물러설 수 없어요.
이건 또 이기네, 근데. 음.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더 공격적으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와, 치명타 뭔가 많이 터지는 것 같긴 해.
바다의 힘을.
오.
매운맛을 봐라. 이걸로 게임 끝.
야, 치명타 잘 터진다. 아, 근데 많이 터졌는데 딜이 난 별로 안 들어간 것 같지, 왜 생각보다?
이걸로 게임 끝이다.
어, 많이 들어간 건가?
내가 앞서가겠다. 내가 앞서가겠다.
어, 뭔가 치명타 어마무시하게 터지는 것 같아.
이걸로 게임 끝이다. 바다의 힘을. 수 없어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좋은 거야? 어, 뭔가 화려하게 공격 막 하다 보니까 이겨있네? 야, 딜 이백만으로 떡상했네. 오, 살려주니까 딜은 나온다 그래도. 자, 일단은 요런 조합, 삼 탱커 조합.
내가 앞서가겠다. 바다의 힘을. 몽땅 부숴버려. 맛을 봐라. 이걸 승부는 바다의 힘을.
자, 이제 일 분 지나서가 중요하죠?
힘을. 부숴버려. 타는 매운맛을 봐라.
가자!
이걸 승부는 끝났다. 물러설 수 없어요. 물러설 수 없어요.
아, 아 이거 잠깐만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 진지하게?
게임 끝이다. 물러설 수 없어요.
아니 여러분 진짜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나 이거 바이오만 조금만.
이걸로 게임
야 뭐냐 이거? 아, 딜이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참고로 얘 이성이잖아. 그리고 오 이거 뭔가 잘 맞추면은 진짜 대박 날 것 같기도 하다 진짜로. 아니 저게 삼백오십 퍼센트 딜이 생각보다 진짜 강력한데? 갑니다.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향기로운 밤이 되길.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 이걸로 게임 끝이다.
아, 야 이거 좀 녹여봐.
바다의 힘을.
아우 야 좀 아쉽네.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향기로운 밤이 되길.
야 이거 좀 아깝다. 딜이 좀 부족했네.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 물러설 수 없어요.
오?
물러설 수 없어요. 불타는 매운맛을 내가 앞서가겠다.
결과는 이기냐 이거?
향기로운 밤이 되길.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
와! 결국 이겼어. 이게 마지막에 삼십 초 때 삼백오십 퍼센트 때 마라 딜 엄청나네. 마라가 또 나중 가면은 또 세긴 하구만. 자 여기서 딜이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이걸로 게임 끝이다.
오 약간 이건 그림은 괜찮다? 이거 어때요? 딜 들어가는 게 대난투 적용용인 것 같긴 해. 한방대게 쓰이는 거는 살, 솔직히 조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굳이 쓴다면은 이렇게 쓰거나 여기서 이렇게 쓰거나 어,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아 샤벳한테 좀 약한데? 이거 한번 가볼게요. 딜은 이렇게 쓸 때 좀 잘 나와요. 아 나법을 안, 안, 안 바꿨네?
가자. 이걸로 물러설 수 없어요. 힘을. 불타는 매운맛을
일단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가자. 이걸로 게임 끝이다. 물러설 수 없어요. 내가 앞서가겠다. 파도를 가르며 앞서가겠다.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자 일단 요거
게임 끝이다. 물러설 수 없어요.
퓨어바일라 이제 보호막을 생성 못하게 하는 거 플러스 생성도 깨고 이런 식으로 놔두고 가도 괜찮거든요.
바다의 힘을. 내가 물러설 수 없어요.
근데 이게 스킬 쿨 타임이 이렇게 가서 그렇긴 한데 이미 스파클링도 all cool이긴 하거든요.
물러설 수 없어요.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바다의 힘을.
상쾌하게 가죠.
근데 이거 이기는 건 약간 스펙발로 이기는 거라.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치명타를 높여서 쓰는 덱에 넣으면은 트위즐 쿠키도 딜을 나쁘지 않다. 그건 확실해요. 아까 해보니까 트위즐 쿠키 리뷰는 대전투까지 일단 더 해볼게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첫 판은 무난하게 이길 것 같고, 자, 두 번째 이 보호막 있죠?
목마르다고.
바다의 힘을
보호막 때문에 초반에 잘 안 죽어. 자, 두 번째 제가 죽고요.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자, 과연 얘 보면은 샵에 때리고,
바다의 힘을
야, 보호막 다 지우는 거 보셨나요?
이걸로 끝이다.
오, 보호막 지우는 효과는 확실하네.
제 진심을 다
오, 확실히 여기서 쓸 때는 좋은 것 같다.
물러설 수 없어요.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클라이맥스입니다.
음, 대난투에서 보호막 지우기. 자, 보호막 지우는 거가 목표기 때문에.
제 진심을
야, 이거 두 번째도 이긴다고?
클라이맥스입니다.
내가 앞서가겠다. 빨리 시작해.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 물러설 수 없어요.
아, 보, 보면 바로 보호막 지워주죠? 이 그림을 보려고 한 거예요, 여태까지. 자, 이렇게 보호막 지우는 용도 괜찮은 것 같네요. 어, 여기서 쓰는 거. 음, 확실히 지우는 거는 확실하니까. 저것도 빌드화 시켜서
물러설 수 없어요.
제대로 쓰면 좋을 것 같네. 바요가 있는 덱은 얘가 스킬 쓰기 전에 이미 바요가 지워요. 바요랑 약간 분리된 덱에서는 괜찮다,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딱 정리가 될 것 같네. 자, 일단은 트위즐 젤리는 쿨 타임 자체가 얘가 십육 초거든요. 저는 쿨 타임을 육 점 오 퍼센트로 맞췄어요. 시작 쿨 타임 사 초, 일반 쿨 타임 십일 점 이로 그렇게 맞추고 써봤는데, 확실히 퓨어바일라 체력 보호막 지우고 대난투에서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지만 바다요정이랑 같이 쓰면은 대난투에서는 보호막 지우는 의미가 사라집니다. 바요가 먼저 공격해서 다 지우기 때문에. 그럼 얘는 바요랑 떨어져서 쓰거나 아니면 보호막을 미리 안 깨지는 상황이 있을 때 그때 대난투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딜이 치명타 낫버블이나 마라마 쿠키랑 같이 쓰면은 딜이 되게 상당히 높게 잘 나옵니다. 그거는 제가 확인을 했는데, 이제 문제는 치명타가 안 터지고 일반 스킬을 쓸 때는 되게 딜이 약하다. 만약에 덱을 세팅하실 때는 스킬 치명타 관련해서 세팅이 돼야만 그때 좀 비로소 딜적으로 유용하게 쓸 수 있다. 퓨어바일라 보호막 지우는 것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 바다요정이 먼저 공격 들어가면은 보호막 지우는 거 의미가 사라질 수도 있지만, 이게 중요한 게 과전류 칠 초 동안 체력 보호막이 생성되지 않거든요. 그것도 이용해서 전략적으로 쓰면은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아직 조합 자체가 딱 개발이 안 된 거지만 제가 볼 때 티어는 낮진 않을 것 같고 최소 일 티어 이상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트위즐 젤리맛 쿠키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